2025년 12월에는 62년 호랑이띠에게 오랜 세월 쌓아온 지혜와 경륜이 빛을 발하는 달이 찾아옵니다. 젊은 시절 치열하게 달려오시면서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외로웠던 순간들이 분명 있으셨을 겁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내가 무엇을 해야 하나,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하나 막연한 마음이 드실 때가 많으셨을 텐데요. 이번 12월은 그런 마음의 안개가 걷히고 새로운 활력과 방향을 찾으실 수 있는 소중한 기운이 흐르는 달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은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부터 자녀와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하는 방법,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는 실천법까지 하나하나 자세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요즘 어떤 마음으로 지내시는지 편하게 나눠주시면 함께 지혜를 모아가겠습니다. 그럼 62년생 호랑이띠의 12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겨울의 깊은 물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이 달의 에너지는 고요하면서도 내면을 채우고 축적하는 힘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활동적이고 앞으로 나아가는 기운이 강한 분들인데 이번 달은 그 힘이 밖이 아니라 안으로 모아지는 흐름을 타게 됩니다. 마치 겨울나무가 뿌리로 영양을 모으듯이 내면의 힘을 충전하고 지혜를 쌓아가는 시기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62년생 호랑이띠는 인생의 풍파를 많이 겪어온 만큼 이 시기에 고요한 에너지와 만나면은 깊은 통찰과 평온함이 찾아옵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노력이 주변에서 인정받는 시기라는 것입니다. 12월의 물기운은 고요하지만 그 안에 모든 것을 담아내는 성질이 있어서 호랑이띠가 지닌 따뜻한 마음과 진실된 행동들이 사람들에게 깊이 전해집니다. 특히 가족이나 오랜 지인들로부터 감사의 말이나 예상치 못한 선물 같은 인정을 받게 되며 그것이 마음에 큰 위로가 됩니다. 또한 건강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형성되어 평소보다 몸이 가볍고 마음이 편안한 날들이 많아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먼저 다가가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는 것입니다. 호랑이띠는 강한 이미지 때문에 때로는 속마음을 드러내지 않지만 이번 달만큼은 마음을 여는 만큼 복이 흘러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자녀에게 전화 한 통, 친구에게 안부 문자 하나가 생각보다 큰 인연의 물길을 트게 만듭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올 한 해를 돌아보며 감사한 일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일기를 쓰거나 메모를 남기는 작은 행동이 내년을 준비하는 마음의 토대가 되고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들이는 씨앗이 됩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여유가 생기거나 오랜 문제가 풀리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12월의 물기운은 막혔던 곳을 자연스럽게 흐르게 만드는 성질이 있어서 그동안 답답했던 일들이 물 흐르듯 해결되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특히 가족 간의 오해나 재정적인 고민이 있었다면 이번 달에 자연스럽게 풀리며 마음의 짐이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습니다. 또한 건강관리에 신경 쓴 만큼 몸의 회복력이 높아져 활력이 되살아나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달에 놓치면 후회하는 대박 신호는 바로 주변에서 제안하는 작은 모임이나 새로운 활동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귀찮다 생각할 수 있지만 이번 달만큼은 그 자리가 귀한 인연을 만드는 통로가 됩니다. 특히 종교 모임이나 봉사활동 같은 곳에서 뜻밖의 좋은 사람을 만나거나 마음이 통하는 친구를 얻게 되며 그 인연이 내년까지 이어져 큰 도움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건강검진이나 몸 관리에 투자하는 것도 지금 놓치면 아쉬운 신호입니다. 작은 관심이 큰 건강으로 돌아오는 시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서두르거나 성급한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12월은 천천히 흐르는 물처럼 여유를 가지고 기다리는 것이 오히려 더 좋은 결과를 가져옵니다. 특히 금전 문제나 중요한 결정이 필요할 때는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듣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몸이 경직되기 쉬우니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산책으로 몸을 풀어주는 습관을 들이면 건강과 마음의 안정을 동시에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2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올해 마지막 달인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시기입니다. 겨울의 중심으로 접어드는 이 시기는 모든 것이 안으로 모이고 쌓이는 에너지가 강해지는 특별한 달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불처럼 뜨겁고 앞으로 나아가는 힘이 강한 띠인데 이번 달에 차분한 물기운과 만나면서 오히려 균형 잡힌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마치 뜨거운 불에 적당한 물이 더해져 김이 피어오르듯 좋은 기운이 형성되는 것입니다. 특히 62년생 호랑이띠는 인생의 깊은 경험과 지혜가 충분히 쌓인 나이이기에 이번 달의 고요한 기운 속에서 그동안 쌓아온 노력의 결실을 자연스럽게 거둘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재물운 측면에서 보면은 이번 달은 새로운 수입보다는 기존의 관계나 인연을 통해 금전적인 흐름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사람이나 오랜 시간 함께 해온 이들로부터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이나 실질적인 도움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호랑이띠는 평소 의리를 중시하고 베풀기를 좋아하는 성격이라 그간 쌓아둔 인정이 이번 달 따뜻한 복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또한 집안일이나 가족 관련해서 재물의 흐름이 생길 수 있으니 부동산이나 상속 같은 부분에서도 긍정적인 소식을 기대해 볼 만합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서 주변을 차분히 돌아볼 힘이 자연스럽게 생긴다는 것입니다. 한 해를 마무리하는 시점이라 그동안의 수고를 돌아보며 스스로를 칭찬하고 격려할 기회가 많아집니다. 이런 마음의 안정은 판단력을 높여주고 재물과 관련된 결정에서도 현명한 선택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또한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면서 정서적인 풍요로움이 커지는데 이것이 곧 실질적인 복으로 이어집니다. 이 시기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올 한 해 함께했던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고 작은 선물이라도 나누는 행동이 다가올 새해의 복을 미리 쌓는 귀한 씨앗이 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실천은 집안 정리와 정돈입니다. 쓰지 않는 물건을 정리하고 깨끗하게 공간을 비우는 행동이 새로운 기운을 받아들이는 통로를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특히 현관과 거실을 밝고 깨끗하게 유지하면 좋은 기운이 집 안으로 흘러들어옵니다. 이번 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오래된 인연으로부터 뜻밖의 연락이나 제안을 받을 가능성입니다. 과거 함께 일했던 동료나 한동안 연락이 끊겼던 지인으로부터 좋은 기회나 정보가 들어올 수 있으니 전화나 메시지를 소홀히 하지 마세요. 또한 자녀나 손주들로부터 기쁜 소식을 듣게 되거나 가족 모임에서 화목한 시간을 보내며 마음의 평화를 얻게 됩니다. 건강 면에서도 안정적인 흐름이 유지되어 편안한 연말을 보낼 수 있습니다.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 신호는 누군가가 먼저 도움을 청해올 때입니다. 이번 달은 베푸는 만큼 그 이상으로 돌아오는 구조이기에 주변에서 조언이나 도움을 구하면은 아낌없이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평소 관심 있던 모임이나 새로운 활동에 초대받는다면은 반드시 참여해 보시길 권합니다. 그 자리에서 귀한 인연을 만나거나 재물과 관련된 좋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 할 부분은 지나친 욕심을 부리는 것입니다. 이번 달은 차분하게 흐름을 지켜보며 자연스럽게 오는 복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더 큰 결실을 가져옵니다. 급하게 결정하거나 무리하게 새로운 일을 벌이기보다는 기존의 것들을 잘 마무리하고 안정적으로 정리하는 데 집중하세요. 또한 건강관리에서도 과식이나 무리한 활동보다는 따뜻하게 몸을 보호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새해를 맞이하는 최고의 준비입니다. 다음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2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깊어지는 시기로 겨울의 중심으로 들어가는 달입니다. 차갑고 고요한 듯 보이지만 땅속 깊은 곳에서는 생명의 씨앗이 힘을 모으는 시기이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재물의 기운이 차곡차곡 쌓이는 흐름입니다. 호랑이띠는 본래 강한 기운과 추진력을 지닌 분들인데 이번 달의 물 기운은 그 강함에 지혜와 여유를 더해줍니다. 마치 산속의 맹호가 조용히 앉아 때를 기다리는 것처럼 내면의 힘이 응축되는 시기입니다. 특히 62년생 호랑이띠는 오랜 경험과 지혜가 쌓여있는 분들이기에 이번 달은 그동안 해왔던 일들이 예상치 못한 방식으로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이 시기 호랑이띠에게 가장 좋은 점은 과거에 도움을 주었던 인연들이 다시 찾아와 고마움을 표현하거나 좋은 소식을 전하는 경우가 많아진다는 것입니다. 오래전에 베풀었던 작은 친절이나 배려가 이번 달에 예기치 못한 횡재로 돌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자녀나 가까운 후배들을 통해 좋은 정보나 금전적인 도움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흐름이 형성됩니다. 물의 기운은 흐르는 성질이 있어서 한 곳에 머무르지 않고 여러 곳을 거쳐 돌아오는데 바로 이런 방식으로 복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이번 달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은 주변 사람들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작은 제안이나 부탁도 가볍게 여기지 않는 자세입니다. 얼핏 보기엔 사소해 보이는 대화 속에 큰 기회의 씨앗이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성상 사람들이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고 관계를 정리하려는 움직임이 활발해지기 때문에 그 흐름에 자연스럽게 몸을 맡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을 정리하거나 집안을 깨끗하게 정돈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물의 기운은 깨끗하고 맑은 공간을 좋아하기에 주변을 정리하면은 새로운 기운이 들어올 자리가 만들어집니다. 이달 호랑이띠에게 일어날 좋은 일은 뜻밖의 곳에서 금전적인 소식이 들려올 가능성이 높다는 것입니다. 잊고 있던 적금이나 보험금, 혹은 오래전에 빌려준 돈이 돌아오거나 자녀나 친지로부터 예상치 못한 선물이나 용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연말 보너스나 상여금, 혹은 부동산이나 투자와 관련해 좋은 소식을 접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는 단순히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그동안 성실하게 살아온 세월의 결실이 이 시기에 맞춰 드러나는 것입니다. 물이 차곡차곡 모여 강을 이루듯 작은 노력들이 모여 큰 복으로 돌아오는 흐름입니다. 이번 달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오래된 지인이나 친구로부터 연락이 오는 것입니다. 특히 몇 년 동안 연락이 끊겼던 분이 갑자기 안부를 묻거나 만나자고 하면은 그 만남을 소중히 여기고 시간을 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자리에서 새로운 사업 이야기나 좋은 투자 정보가 나올 수 있고 혹은 그분을 통해 또 다른 귀한 인연이 연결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꿈에서 물과 관련된 장면을 보거나 맑은 시냇물이나 넓은 바다를 보게 되면 그것은 재물이 들어올 신호이니 그 이후로 며칠간은 특히 사람들과의 약속을 소중히 여기고 새로운 제안에 열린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시기 조심해야 할 부분은 급하게 결정하거나 성급한 투자는 피하는 것입니다. 물의 기운은 천천히 흐르며 스며드는 성질이 있기에 조급한 마음으로 서두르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누군가 빠른 이익을 약속하거나 지나치게 좋은 조건을 제시하면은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변의 조언을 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이는 두려움이 아니라 더 나은 선택을 위한 여유로움으로 받아들이면 됩니다. 또한 겨울철이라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데 따뜻한 차를 자주 마시고 몸을 따뜻하게 유지하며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이 복을 받을 수 있는 그릇을 튼튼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다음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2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북쪽을 상징하는 검은색 도자기 화병입니다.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시기로 이 물의 에너지가 62년생 호랑이띠께 재물과 관련된 좋은 흐름을 만들어주는 달입니다. 호랑이는 원래 산의 기운을 가진 띠로 강하고 당당한 성품을 지니고 계십니다. 이러한 산의 기운에 물의 흐름이 더해지면 막혔던 재물의 길이 자연스럽게 열리면서 풍요로운 기운이 찾아옵니다. 검은색 도자기 화병에 깨끗한 물을 담아 집안의 북쪽이나 거실 한편에 두시면은 물의 순환 에너지가 집안 전체로 퍼지며 정체되었던 금전 흐름이 다시 활기를 띠게 됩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예상치 못한 곳에서 작은 수입이 생기거나 오래된 채권이 회수되는 등 잊고 있던 재물이 돌아오는 기쁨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풍수용품은 황금빛 두꺼비 장식품입니다. 두꺼비는 예로부터 재물을 물고 오는 상서로운 동물로 여겨져 왔습니다. 62년생 호랑이띠께서는 이번 12월에 내면의 지혜와 경험이 빛을 발하는 시기를 맞이하십니다. 오랜 세월 쌓아온 노하우와 인맥이 이제는 실질적인 금전적 결실로 연결되는 아름다운 흐름이 형성됩니다. 황금빛 두꺼비를 현관이나 책상 위에 두시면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재물의 기운을 잘 받아들이고 나가는 돈을 막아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거나 부업을 준비하시는 분들께는 새로운 거래처나 협력자를 만나게 되는 기회가 생기며 그 인연을 통해 안정적인 수입원이 확보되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조금 적극적으로 나서는 것이 오히려 더 큰 복을 가져오는 때이니 망설이지 말고 좋은 제안이 있다면 용기를 내어 받아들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 추천드리는 풍수용품은 푸른색 천으로 만든 복주머니입니다. 푸른색은 나무의 기운을 상징하며 성장과 번영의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62년생 호랑이띠께서는 이번 달 가족과 주변 사람들로부터 많은 도움과 사랑을 받으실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따뜻한 인간관계가 곧 재물운으로도 이어지는 구조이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복주머니 안에 작은 동전이나 쌀을 담아두시면 그 감사의 에너지가 더 큰 풍요로 돌아오는 선순환이 만들어집니다. 복주머니는 침실이나 옷장 안쪽에 두시면은 개인적인 재물 운을 지켜주는 역할을 하며 특히 저축이나 투자에 있어서 현명한 판단을 내릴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번 12월은 큰 욕심을 내기보다는 차근차근 모으는 자세가 더 큰 결실을 맺는 시기이니 작은 것부터 소중히 여기는 마음이 큰 재물을 불러오는 밑거름이 됩니다. 또한 이 달에는 건강관리에도 조금 더 신경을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한 몸과 마음이 곧 재물을 지키고 불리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따뜻한 차를 자주 드시고 가벼운 산책으로 몸을 움직여 주시면은 기운이 순환하며 좋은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62년생 호랑이띠의 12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12월은 물의 기운이 가장 강하게 흐르는 달로 겨울의 중심에 들어서며 차분하게 내면을 채우는 시기입니다. 호랑이띠는 원래 활동적이고 강한 기운을 타고났지만 이 시기에는 조용히 힘을 모으고 다음을 준비하는 지혜로운 흐름이 더욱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특히 62년생 호랑이띠에게는 재물을 불러들이는 색상의 힘이 평소보다 훨씬 크게 작용하며 그 에너지를 잘 활용하면은 풍요로운 마무리를 맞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추천드리는 색상은 진한 남색입니다. 남색은 깊은 바다처럼 차분하면서도 내면의 풍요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달 물의 기운과 만나면서 호랑이띠의 활동력에 안정감을 더해주고 재물이 들어올 때 흩어지지 않고 차곡차곡 모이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지갑이나 자주 사용하는 물건, 옷차림의 남색을 활용하면 금전적인 기회가 자연스럽게 눈앞에 펼쳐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남색은 신뢰와 믿음을 상징하는 색이기도 해서 사람들과의 거래나 약속에서도 좋은 결과를 가져오며 특히 오랜 관계에서 뜻밖의 재물 소식이 들려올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권해드리는 색상은 따뜻한 갈색입니다. 갈색은 대지의 기운을 담고 있어 호랑이띠의 본래 강한 에너지를 든든하게 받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번 10월처럼 물의 기운이 강한 시기에는 땅의 기운이 재물의 흐름을 안정시키고 들어온 복을 단단히 붙잡아주는 힘으로 작용합니다. 갈색 계열의 소품이나 신발, 가방 같은 일상 속 물건들을 활용하면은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금전적인 이익이 생기거나 오래 묵혀뒀던 일이 좋은 결실로 이어지는 경험을 하게 됩니다. 또한 갈색은 편안함과 신뢰를 동시에 주는 색이라 주변 사람들이 호랑이띠를 더욱 믿고 의지하게 되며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재물의 문이 열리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색상이 62년생 호랑이띠에게 특히 좋은 이유는 이번 달의 물 기운과 호랑이띠의 강한 기운이 서로 조화를 이루며 재물을 끌어당기고 지켜주는 균형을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남색은 들어오는 기회를 놓치지 않게 해주고 갈색은 그 기회를 단단히 붙잡아 결실로 만들어줍니다. 이 두 색상을 함께 활용하면 재물운이 더욱 풍성해지고 안정적으로 흐르게 됩니다. 특히 이번 달은 호랑이띠에게 사람을 통한 재물의 흐름이 강하게 나타나는 시기입니다. 오랜 인연에서 좋은 소식이 들려오거나 믿었던 사람을 통해 뜻밖의 이익이 생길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남색과 갈색의 기운은 신뢰를 더욱 두텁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집안 곳곳에 이 색상의 소품을 배치하면은 가정 전체의 재물 기운이 안정되고 가족 모두에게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번 12월 호랑이띠는 조용히 힘을 모으되 색상의 도움을 받아 재물의 문을 활짝 열어두는 지혜로운 선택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남색과 갈색이라는 두 가지 색상을 통해 풍요로운 연말을 맞이하시길 바랍니다.